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중국 이야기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포털 사이트에 중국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이런 사진이 한 장 나왔습니다. 이분은 미국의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인데요. 이것은 이분이 대만 방문 직후에 찍힌 사진입니다. 펠로시 의장은 사월 달에 대만을 방문하려고 했으나 코로나에 걸려서 그때에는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팔월 초에 대만을 방문한 건데요. 이것을 두고 중국이 엄청난 협박을 하고 있죠. 너네 대만을 방문하기만 해봐라. 공중에서 비행기를 요격할 거다. 가만히 안 있겠다. 불바다를 만들겠다. 이런 식의 협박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공식적인 나라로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미국의 대만 방문이 달갑진 않겠죠. 그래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은 중국을 피해서 필리핀을 거쳐서 대만으로 입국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펠로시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 전에 중국은 여러 차례 군사 행동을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중국 대만 중간 해협선을 일부러 넘어서면서 군사훈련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낸시의 대만 방문에 항의하기 위해서 군사훈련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중국의 군사행동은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달러는 이러한 리스크가 있을 때 강세를 보이곤 합니다. Globally 문제가 생길 때마다 안전자산인 달러가 최우선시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간밤에 달러 인덱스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는 소폭 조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많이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본 영상의 제목인 중국 부동산 문제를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상해지수 일봉 차트인데요. 일반적으로 증시의 경제 상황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해지수를 보면서 중국의 경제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년 구월 달에 헝다 사태가 터지면서 상해지수는 고점을 형성하고 쭉 내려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헝다는 중국의 부동산 개발 회사입니다. 이러한 헝다의 재무적인 문제가 발생하자 헝다그룹은 부동산을 다 짓지 못하고 이렇게 남겨두었습니다. 회사가 돈이 없어서 더 이상 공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도 망해가는 회사에게 어떻게 돈을 빌려줘서 너네 아파트 마저 다 지어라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분양받은 사람은 어찌 됩니까? 분양받아서 큰 돈을 넣었는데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헝다뿐만 아니라 여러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아파트를 짓다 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회적인 문제로 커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헝다그룹은 아직 망하진 않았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달에 달러와 채권을 갚지 못해서 공식 디폴트에 빠졌지만 중국 당국은 리스크 해소위원회를 통해서 이 회사를 살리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는 올해 칠월 말까지 헝다그룹에게 기본적인 채무구조 조정안을 발표해라 이런 말을 했지만 헝다그룹은 이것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배째라고 하고 있네요. 헝다그룹이 진행하고 있던 수백 개의 프로젝트를 어떻게 매각할 것이며 인원 감축을 어떻게 할 것이며 보유하고 있는 건물들은 어떻게 팔 것이며 이러한 구체적인 방안을 중국 정부에 제시를 해야 되는데 헝다그룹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헝다그룹에서 넘어와서 그 다음에 중국 증시 흐름을 잠깐 보겠습니다. 올해 이월, 삼월부터 시진핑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실시하면서 상해를 비롯한 여러 주요 도시에 봉쇄를 실시했죠. 그러면서 중국 경제가 크게 위축되면서 상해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봉쇄를 완화하고 돈을 풀면서 약간 증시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중국 증시는 이내 곧 다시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을 실시하면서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가 뚝 떨어지다가 중국이 다시 돈을 푸니까 이렇게 제조업 피엠아이가 반등했다가 칠월 달에 다시 뚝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올해 오월 달부터 돈을 다시 풀고 있는데 현재 상태로는 돈을 더 이상 풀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문제는 뒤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 새로운 위기가 나왔는데요. 부동산을 분양받은 사람들이 모기지 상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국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주담대를 딱 받았는데 은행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 나 주담대 안 갚을게. 내가 그거 왜 갚아야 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최근에 경제 둔화로 집값이 떨어지자 주택 구매자들이 집의 완공에 앞서서 모기지 보이콧에 나서는 등 사회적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험에 노출된 모기지가 전체 모기지의 육 점 오 퍼센트에 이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국제신용평가사 에스앤피에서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중국의 총 주담대에서 육 점 사 퍼센트인 삼천오백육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사백육십오조 원이 채무 불이행 위험에 직면했다고 추산을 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주장하는 영 점 사조 원 대비 꽤 큰 금액입니다. 열 배 수준의 위험에 처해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러한 사백육십오조에는 부동산 개발 업체에서 발생된 대출이 있고 일반 개인이 발생한 주택담보대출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출 중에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채무 불이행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백육십오조라고 하면은 딱 느낌이 안 와요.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많아 보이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면 적을 수도 있을 거라 봅니다. 그런데 금액 자체가 적다 많다 이것을 따지기 전에 일반적으로 중국 은행들의 주담대 비중 규제 상한선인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초과했다고 합니다. 모든 은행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정저축은행, 건설은행 같은 경우에는 규제 상한선이 초과된 삼십사 퍼센트나 대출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줬는데 사람들이 이러한 돈을 갚지 못하게 되면 앞서 설명드린 두 개 은행들은 파산에 처할 가능성이 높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얼른 빨리 건물을 짓고 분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사람들이 빨리 입주해서 부동산 경기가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더욱더 심각한 문제가 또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먼저 볼까요? 이것은 중국의 칠십 개 주요 도시 부동산 가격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빨간색은 전년 동월 대비, 검은색은 전월 대비 상승률을 나타낸 것입니다. 최근 들어 중국 부동산 가격의 상승폭이 줄어들더니 요즘에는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올해 오월 달부터 막대한 유동성 공급 정책을 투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부동산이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부동산 거래량을 나타낸 것인데요. X축은 매 월별로 부동산 거래량을 집계한 것이고요. 빨간색이 이천이십이 년도 거래량을 나타낸 것입니다. 나머지 색깔은 과거 부동산 거래량입니다. 딱 봐도 올해 빨간색이 평년 대비 매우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월 달에는 부동산 거래량이 뚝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은 오월 달에 중국에서 대출 우대 금리를 깜짝 인하했기 때문이고요. 그런데 실제로 그 이후 대출 우대 금리가 동결되면서 부동산 거래량이 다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중국 입장에서도 그동안 돈을 너무 많이 풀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돈을 풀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부동산 개발업체 입장에서도 대출을 더 이상 받아서 부동산을 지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빨간색 부동산 개발 투자와 검은색 부동산 개발 업체의 대출 상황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상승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오월 달에 중국에서 깜짝 대출 우대 금리를 인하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월 달 이후에 첫 주택 혹은 이 주택 이상 부동산 대출 금리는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금리가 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나 수요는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더욱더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 그럼 여기에서 돈을 어떻게 더 풀 수가 있을까요? 현재 미국은 기준금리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자이언트 스텝을 두 번 연속 밟으면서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인데요. 한국만 따져도 한미 기준금리가 역전되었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서 한국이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중국 입장에서도 이 상황에서 금리를 올리면 올렸지 여기에서 더 내리면서 돈을 더 풀기에는 무리가 있을 거라 봅니다. 만약에 돈을 잘못 풀었다가는 중국의 스마트머니가 미국으로 다 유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도 추가적인 돈 풀기에 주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것은 제가 방금 전에 검색한 건데 중국은 이미 끌어다 쓸 수 있는 돈을 다 썼습니다. 중국 올해 인프라 채권 구십삼 퍼센트가 이미 상반기에 조기 발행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중국이 영 퍼센트대 성장률 쇼크가 발생되자 내년도 특별 채권 한도를 다 땡겨서 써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쓸 돈은 상반기에 다 써버렸고 내년도 쓸 돈을 하반기에 끌여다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내년도 쓸 돈은 어떻게 할까요? 내후년도 걸 당겼을까요? 지금 중국 상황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다가 십 년 후의 것을 내년도에 다 당겨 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지디피 상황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경제위기 이후 최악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락다운 당시가 최악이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더 최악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앞서 설명드린 자료인데요. 최근에 중국 부동산 가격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중국 부동산 가격 지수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과거 같은 경우에 이천십이, 이천십사 년도 같은 경우 중국에서 돈을 풀어서 부동산 경기를 확 살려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미 돈을 다 풀어버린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중국이 부동산 경기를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중국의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부동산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중국 경제가 지속적으로 반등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중국 경제 위기까지 연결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과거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 당시에는 미국이 모기지 대출을 파생상품과 연결을 시켜서 이러한 파생상품이 연쇄적으로 부도가 나면서 발생된 경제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주담대의 육 점 이 퍼센트만이 주택담보부 증권으로 발행이 됐으며 파생상품과의 연결도 거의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로 인하여 연쇄적인 부작용, 경제 위기까지 연결될 가능성이 조금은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에서 모기지가 연체되고 있는 것은 금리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경제 위기가 와서 연체가 되는 게 아니라 상당 부분은 자발적으로 보이콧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담대를 다 받았는데 내가 입주할 아파트가 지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주담대를 상환하지 않으려고 하겠죠. 내년도 입주한다고 해서 내가 아파트 공사 현장을 딱 갔는데 아파트가 공사가 되고 있지 않고 그냥 파리만 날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아파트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내가 굳이 이 상황에서 대출 이자를 낼 이유가 있을까요? 이러한 이유로 중국에서 주담대 연체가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경제 위기까지 연결될 가능성은 낮겠지만 이것은 중국 경제에 심각한 경기 둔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